안녕하세요, 아오달입니다. 하루아침에 날씨가 추워졌어요. 과장해서 말하자면 자고 일어나 보니 여름밤에서 겨울 아침으로 바뀐 느낌이에요. 대부분 남자분들이 추위보다 더위를 더 많이 타시죠? 저도 그래서 어렸을 때는 여름보다 겨울이 더 좋았어요. 마냥 어릴 줄만 알았던 내가 나이가 늘어나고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아빠가 돼버렸는데요. 어느덧 중년이 돼버리고 나니 겨울이 무서워집니다. 조금만 찬바람을 맞으면 무릎이 시리고 근육량이 적어지다 보니까 열이 안 나서 몸이 자주 굳고 뻐근합니다. 몸으로 떼어서 살아가는 현장직은 몸을 잘 간수해야 하니까 항상 건강관리 잘하고 특히 요즘 같은 날씨에 감기 안 걸리게, 독감 안 걸리게 조심해야 하고요. 곰도 겨울잠을 자기 전에 먹이를 많이 먹어두고 준비를 하잖아요. 저도 이제 겨울을 대비해서 조금씩 준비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컨텐츠는 작년에도 한번 올라갔었는데 해가 바뀌고 다시 돌아온 방한장비 영상입니다. 오늘 촬영은 야외에서 안 찍고 오랜만에 실내에서 하고 있는데요. 지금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 선물을 드리려고 하니까 끝까지 봐주시고 신청 꼭 해주세요. 제 유튜브 채널의 특징은 배달이잖아요. 전에는 먹방이나 여행 컨텐츠도 같이 해볼까 했었는데 채널의 방향이 여러 개가 되면 알고리즘이 깨지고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관심이 없어질까봐 배달, 원툴 한 가지로 가고 있는 채널입니다. 그러다 보니 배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들어와서 보시는 거겠죠? 배달을 하고 계셔서 공감대를 느끼거나 배달을 하려고 필요한 정보를 찾거나 배달을 관뒀지만 관련 영상을 보면서 예전의 추억을 상기하거나 그 이외에도 불특정 다수가 시청하다 보니까 가끔씩 말문이 막히는 황당한 댓글이 달립니다. 예를 들어 최근에 달린 댓글을 보면 개 웃기네. 몇 년 전에 배달로 큰돈 벌던 시절에 한 육칠백은 기본 벌던 시절 배달러들 거들먹거리고 회사 왜 다니냐, 바보들 아니냐 그러더니 그게 계속 갈 줄 알았나? 오토바이만 탈 줄 알면 아무나 할 수 있는 건데 개나 소나 진입해서 이제 배달러 과잉, 콜비 폭락, 이제 와서 콜이 없네, 배달비를 후려치네, 점점점, 배달 산업 자체가 망해버렸으면 합니다. 라는 내용의 댓글. 오토바이 배달을 안 좋게 보는 시선은 알고 있어요. 오죽하면 쌍디귿, 비읍이라는 용어까지 생기겠습니까? 진입장벽이 낮은 것도 사실이에요. 인정할 건 인정합니다. 그런데 사회를 무조건 내 기준에서만 바라보면 편견이 되는 거예요.
저만 해도 나이는 들어가는데 젊었을 때 한심하게 인생을 소비하고 커리어를 쌓아놓지 못해서 직업을 꾸준히 유지하지 못하고 돌다 돌아 하고 있는 게 지금 배달입니다. 택배, 상하차, 운송, 지게차, 공장, 영업, 사무직, 경비 다 해봤지만 안정적으로 꾸준히 할 수가 없었어요. 생활비를 감당하면서 일하는 시간을 유연하게 선택할 수 있는 프리랜서여야 아이를 케어할 수가 있다고 생각해서 배달을 시작했어요. 좋은 직장에서 윤택한 삶을 사시는 분들은 이해를 못할 수도 있지만 사람 사는 게 다 한결 같겠습니까? 다 저마다 사정이 있는 거고 타인을 이해하면서 살아가다 보면 지혜가 생기고 그러겠죠? 배달 오토바이 위험하게 운전하는 몇몇 때문에 안 좋게 보이지만 전부가 다 그렇지 않다는 것도 아셨으면 좋겠어요. 다니다 보면 주행 속도도 지키시면서 안전하게 운전하시는 라이더분들도 많이 보이고, 어제는 나이 지긋이 드신 라이더분이 힘겹지만 모범적으로 끌바를 하시는 모습도 봤어요. 전부가 다 그렇지 않다는 것만 꼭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아, 이야기가 다른 데로 샜는데요. 겨울을 준비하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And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올해도 이제 막바지로 향하고 있는데요. 단풍 구경도 못하고 눈이 내릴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하루 종일 밖에서 일하다 보니까 계절의 변화를 확실히 느낄 수가 있는 게 저희 라이더들이죠. 지난 영상에서 얼굴이 찢어질 것 같다고 했었는데 그 이후로 여름 장비는 착용을 못하고 있는데요. 오토바이에 장착된 용품 중에서 여름하고 겨울마다 달라지는 건 토시 말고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낮에는 견딜만 한데 저녁이 되면 손이 시려워서 열선을 틀고 다녔는데요. 여름용 토시이다 보니까 망사로 되어 있어서 바람을 막을 수가 없는데 이렇게 통풍이 잘 되었던 건지 여름엔 몰랐어요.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서 박혀두었던 겨울 토시를 꺼내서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간단한 작업이긴 하지만 귀찮아서 며칠 미루다가 오늘 바꿨는데요. 진작에 바꿀 걸 싶었습니다. 얼굴, 손, 무릎, 발목처럼 신체 중에 노출된 부위는 겨울에 특히 잘 관리해줘야 되는데 미리미리 준비해둔 게 좋겠죠. 토시를 달고 나니까 오토바이에서는 딱히 손볼 게 없고요. 구독자님 중에 엉뜨 설치하신 분 봤는데 그건 좀 신기하더라고요. 오토바이는 기계니까 추위를 안 타지만 겨울엔 내 몸을 잘 지켜야 하잖아요. 옷을 따뜻하게 잘 입어야 합니다. 라이더분들이 복장이 달라져서 우주복 입고 다니시더라고요. 저도 이제 옷을 따뜻한 복장으로 바꿨고요. 헬멧도 반모는 이제 못 씁니다. 제가 여름이나 겨울이나 일 년 내내 노출시키지 않는 부위가 얼굴이거든요. 봄에는 황사 미세먼지를 막으려고, 여름에는 자외선을 막으려고, 가을에는 건조함을 막으려고, 겨울에는 추위를 막으려고 사용하는 게 이 바라클라바입니다. 저는 흡연을 안 하기 때문에 음료 마실 때 빼고는 항상 바라클라바를 착용하고 있거든요. 일 년 내내 얼굴에 쓰다 보니까 바라클라바 없이 헬멧을 쓰려면 어색하더라고요. 지난번에 퇴근했다가 잠깐 마트 가려고 바라클라바 없이 오토바이 탔더니 바지 벗고 팬티 차림으로 외출한 기분이었습니다. 그만큼 저한테 바라클라바가 필수품인데요. 이 바라클라바는 재질이 다양합니다. 겨울옷은 기모안감이 있듯이 바라클라바도 겨울엔 기모안감이 있어야 얼굴 시리는 것을 막을 수가 있어요. 얼굴도 얼굴이지만 목을 통해서 신체의 열이 많이 빠져나가는데 목까지 기모 안감으로 잘 감싸주는 바라클라바를 사용하셔야 보온력을 유지하면서 포근하게 일할 수가 있고요. 겨울에 배달하시는 분들 헬멧을 보면 오픈 페이스가 팔십 퍼센트는 되는 것 같아요. 풀 페이스 쓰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아무래도 오픈 페이스가 편하다 보니 바라클라바 착용하고 오픈 페이스 헬멧을 쓰시는데 오픈 페이스 특성상 쉴드 안 가리면 바람을 직방으로 얼굴에 싸대기 맞거든요. 작년에 제가 광고했던 블랙링크 바라클라바를 겨울 내내 사용했거든요. 여유분까지 있어서 날마다 세탁하고 매일매일 여덟 시간 이상 착용했던 바라클라바인데요. 실제 착용을 하면서 너무 만족스러웠던 기억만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제품을 다시 사용하는 계절이 돌아왔어요. 기모 안감으로 되어 있어서 어렸을 때 엄마의 손이 내 얼굴을 포근하게 쓰담쓰담 하는 것 같은 기분을 느끼게 해주는 블랙링크 바라클라바 광고입니다. 올겨울도 엄청나게 추울 거라 예상되는데요. 피부 노화를 방지하려면 블랙링크 바라클라바를 착용하고 찬 바람을 철벽 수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작년에 사용했던 제품을 다시 꺼내서 사용해봐도 좋았는데요. 아무래도 처음 사용했을 때 그 포근함은 사라져 있더라고요. 백 살까지 사는 시대에 건강한 피부를 위해 얼굴에 투자하는 건 괜찮은 소비잖아요. 따뜻한 포근함을 위해 계절마다 한 번씩 새 걸로 바꿔서 착용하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의미로 선물을 드리는 이벤트를 해보려는데요. 응모 방법은 응모합니다, 참여합니다 같은 이벤트 참여 의사와 함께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바라클라바 이름을 댓글에 작성해주시면 되고요. 일주일간 응모를 받고 추첨을 통해 커뮤니티 게시판에 당첨자 발표를 올리겠습니다. 당첨 확인을 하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해주셔야 하고요. 품질 좋은 바라클라바를 사용할 좋은 기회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광고 영상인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지금까지 아오달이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